총 상자가 몇 개입니까? 15개, 20개, 25개, 35개, 65개, 70개, 80개, 87개. 87개는 꽤 많이 까죠? 축하드려요. 그들은 좋은 재물이 되었습니다. 난 이런 청 같은 게 사실 나 절대 써먹을 데가 없거든. 이거 어디다 쓰라고 주는 건지 모르겠어 사실. 응축된 번개 게이드? 감사합니다. 정색할 뻔. 방금 깐 상자는요 망밖에 없는 상자예요. 예. 망할 수밖에 없는 상자야 한마디로. 그래서 괜찮아. 이게 중요한 거지. 공퍼 괜찮아. 오? 나쁘지 않은데? 일리가 없죠. 네, 쓰레기예요. 제 장갑이요? 제 장갑 옵션은 이래요. 공포 M 민적. 이게 단가? 벌써 다야? 씨. 내 일과가 벌써 끝났다고? 일단 제물로 받쳐주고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갑시다. 박은 거야. 띄운 게 아니라. 크리스탈이 제일 중요해. 괜찮아. 쏘쏘해. 이게 무슨 짓이지? 살짝 망의 냄새가 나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물공포 전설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좀 애매하다. 아, 별론 것 같아요. 예, 아니 별론 것 같아요 이건. 별로야 별로야. 아, 못 봤어 씨. 저게 뭐든 간에 좋을 게 없는데 난.
야, 근데 영웅 안 줘? 이걸 영웅을 안 준다고? 정신 났네? 내 일주일 날아갔네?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서 나쁘지 않다 하면서 합치는 거 보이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거라고. 이게 중요한 거야. 일단 살짝 돌려봅시다. 무기야, 무기야! 무기야? 무기야? 여러분들 무기야? 긴장해? 퍼야? 퍼야, 퍼? 아, 미안. 감사합니다. 3퍼 버린 이유가 있었죠. 3퍼 버린 이유가 있었어요. 아, 나. 와, 3퍼 버린 이유가 여기 있었네. 아따, 이거 뭐 기분이 안 좋아질 수가 없구만. 아, 좋아, 좋아. 기가 막혀. 왜 기가 막힌 줄 알아? 나는 치명 5퍼랑 공속 5퍼가 있어. 이게 중요해요. 필요한 거 본능 0.1%. 야, 응축 시리즈 그만 뱉어. 야, 살짝 점점 정성이 사라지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능 떴으면은 이번 주는 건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카모샤는 그만 주고 본능 하나만 더 줘. 그래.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게 저예요, 여러분들. 이게 저라고요. 아시겠어요? 예, 끝났어요. 아이, 끝났다고요. 아이, 뭘. 어? 더 망해도 돼. 아이, 뭘 이렇게까지 퍼줘. 아이, 참나, 씨. 아이, 참나, 씨. 이거 내가 뭐 미안하잖아. 야, 뭐냐, 이거? 야, 잠깐만. 야, 이거 좀 과한데? 저기요. <laughs> 적당히 해. 어? 지금 10,000원으로 얼마까지 해먹으려는 거야. <laughs> 아니, 저기요. 아니, 그만하라고. 어? 뭔데, 이거? 어? 야, 뭐냐고, 이거? 어? <laughs> 아니, 뭔데, 이거? 그만해. 이제 좀 괜찮아. 아이, 저, 씨. 야, 이분 적당히가 없네. 아이, 저기요. 저기 지금 이게 무슨 짓이에요? 장난. <laughs> 저기요, 이게 말이 돼? 야, 20개 깠어. 11개가 파란색, 보라색이야. 아이, 씨. 야, 이건 아니잖아. 20개 중에 11개가 좋은 게 나왔어. 뭐지? 야, 이거 확률 좀 다시 확인 좀 해보자. 봐봐. 샤이어의 저주 3%야. 리플리가 5%야. 9%야. 포유하는 영혼속 11%, 12.5%, 13.5%, 14. 아, 이분 아까 그분이구나. 13.5%인데? 무자비한 본능 어딨어? 15.5%. 15.5%인데 50% 뽑은 거야? <laughs> 아니 15.5%인데? 저기 35% 어디다 버렸어? 어디 나라 계산법이야? <laughs> 야, 이분 확률이 좀 달라. 우리랑 확률이 좀 많이 달라. <laughs> 이러면 또 나 득템 못하는 거 아니야? 이거 IP 고정 아니야? 이거 살짝 느낌이 그런데? 내가 득템을 못하면 이분 때문인 것 같은데? 내 모든 운을 여기다 드리고 있는 기분이야. 이게 무슨 짓인데?
아, 드디어 원래 자리를 찾아가네요. 사망 테크네요. 잘 나왔어. 이미 잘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미 잘 나와서 뭐 나머지가 망해도 <laughs> 망할 수가 없어요. 예. 이분 캐릭터가 그래요, 여러분들. 그 과금 비례 운빨 법칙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살짝 그런 게 적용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번에도 6개 나왔어. 20개 중에 6개가 나왔다고.